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우리 사십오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요셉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다. 아, 원어로는 איש אשר רוח אלוהים בו인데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이다. 어, 이렇게 킹제임스 버전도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가 요셉의 이름을 이제 바꾸어서 사브낫 바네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이라는 도시는 뭐 태양신을 숭배하는 도시고, 어, 이 여기서의 제사장은 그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아스낫을 그에게 주었다. 이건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게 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 있죠. 반드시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야지, 어, 그래야지 축복의 촛대가 흘러가게 되어지는 그 창세기의 어떤 공식이 깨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브낫 바네아라고 일단 이름을, 어, 요셉의 이름을 바꿨는데 사브낫 바네아는 정확한 의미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게 히브리어도 아니고 이게 헬라어도 아니고, 어, 그래서 사브낫 바네아, 애굽의 언어인데 정확한 의미는 아무도 모르고 학자들마다 견해가 있지만, 어, 세 가지 의미로, 어, 집중되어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그 안에서 말씀하시는 인간이다. 이 스테인도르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로 사브낫 바네아를 성경이 증언합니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다. 그래서 사브낫 바네아, 하나님이 그 안에서 말씀하는 인간이다. 또 두 번째는 그 안에 생명의 지탱자가 있다. 이 올브라이트가 밝히죠. 너희 안에 생명의 지탱자가 있다. 그리고 가장 힘을 얻는 해석이기도 합니다. 야후다가 이렇게 사브낫 바네아의 의미를 해석했죠. 너로 말미암아 두 땅이 살찐다. 흉년의 땅도 살찌고 풍년의 땅도 살찐다. 우리가 이렇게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요셉처럼 사브낫 바네아가 되어 하나님이 그 안에서 말씀하시는 인간 되어서, 야, 너의 안에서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지금 너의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너의 안에 생명의 주권자, 생명의 지탱자가 있구나. 야, 너로 말미암아 그 흉년의 때에도 이 땅이 살이 찌고 너로 말미암아 풍년의 때에도 동일하게 너로 말미암아 살이 찌는구나. 너 때문에 흉년에도 살고 풍년에도 너 때문에 사는구나. 이런 놀라운 칭찬과 명성을 얻게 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요셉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창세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축복의 공식. 반드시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야지 축복의 촛대가 흘러가죠. 그렇죠. 만약에 야곱이 이방 여인과 결혼했다면 끝나버리는 거겠죠. 여기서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될 때에 우리가 이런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될 때에 믿음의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놀라운 촛대가, 축복의 촛대가 흘러갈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 천지고 뛰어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도 부지기수이지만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너무나 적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사모하는 사람도 너무나 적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그런 역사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로 사브낫바네아 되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